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자유민주주의의 핵심은 삼권 분립입니다. 입법, 사법, 행정은 서로 견제와 균형을 통해 민주공화국의 질서를 유지해야 합니다. 그러나 거대 입법 권력을 잡은 민주당은 헌법의 기본 질서마저 뿌리채 뽑으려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대법원장에게 스스로 거취를 결단하라는 위헌적인 사퇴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법원장을 겁박하고 사법부를 길들이려고 하는 정치적 행위이며 다수당의 횡포 그 자체입니다. 정치는 법 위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군림해서도 안 됩니다. 정치는 반드시 법의 테두리 안에서 이루어져야 하며 그 어떤 정당도 사법부를 흔들거나 개입해서는 안 됩니다. 헌법 제11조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대통령도 그렇고 그 누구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자신의 필요와 이익에 따라 사법부의 판결에 노골적으로 개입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개입을 넘어 입법 쿠데타를 시도하고 있는 줄도 모릅니다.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2심에서 무죄 판결이 나오자 사법 정의가 살아있다며 환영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불과 36일 뒤 대법원이 파기환송하자 대선 개입, 국민주권 침해 운운하며 거친 언어로 대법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판결이 마음에 들면 사법정의, 마음에 안 들면 사법 쿠데타라는 민주당의 이중적 태도는 사법부 위에 정치가 군림하려고 하는 시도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것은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급기야 이제는 대법관 탄핵 추진이라는 초유의 입법 쿠데타까지 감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는 명백히 헌법 질서에 대한 도전이자 삼권 분립 원칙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반헌법적 폭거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 사태는 단순한 정쟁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것은 사법부의 독립이요 헌법의 근간입니다. 민주당은 더 이상 국민을 기만하지 마십시오. 민주공화국의 질서를 지키고자 한다면 지금이라도 즉각 급박을 중단하고 대법원장을 비롯한 사법부의 독립을 존중하십시오.
제가 두 개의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민주당은 삼권 분립을 훼손하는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 민주당은 대법관 탄핵을 빙자한 입법 쿠데타를 즉각 철회하라.